호수교회 미래세대를 위한 만호 교수님의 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백석대학교 사범학부 한만호 교수님, I am good, you are good, we ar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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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챕터 일, 진짜 리더십이란 무엇일까? 챕터 이, 섬김, 리더십의 시작점. 챕터 삼, 서번트 리더십, 시대가 원하는 리더상. 챕터 사, 섬김으로 세워지는 서번트 리더. 챕터 오, 서번트 리더의 역량, 공감 능력까지 하였습니다. 공감 능력은 타고나는 것인가, 훈련이 가능한 것인가? 답은 훈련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근거 구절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당신은 최근 누군가에게 공감했던 경험이 있나요? 그때 어떤 행동이 도움이 되었나요? 신문과 방송에 나오는 기사와 내용을 보면 너무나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쉽게 폭력을 가하고 심지어는 살인까지 하는 사건들을 듣게 되는데, 이런 현상들은 도덕, 윤리, 인권, 생명 존중 등의 결여에서 오는 것으로 동시에 타인을 공감하는 능력의 결여에서 오는 현상입니다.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회는 어떤 문제를 겪습니까? 은둔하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및 자기 일꾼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라는 사람은 이와 정반대의 사람입니다. 그 룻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들렸느니라. 룻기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자야말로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예수께서 한 율법교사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한 비유인데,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되었을 때 제사장과 레위인은 지나쳤지만 체민으로 여겼던 사마리아인이 그 사람을 도와줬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사람이 더 가까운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챕터 육, 서번트 리더의 역량, 소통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디지털 시대의 소통은 더 쉬워졌을까요? 더 어려워졌을까요? 쉬워진 것 같습니다. 진짜 소통이란 무엇일까요? 말이 통한다고 해서 소통이 되는 걸까요? 아니지요. 최근에 소통이 다 되지 않아 갈등이나 오해가 생긴 경험이 있다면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박사 논문 지도에 단톡방에 어떤 사람을 참석시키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완전 오해해서 더 이상 저랑 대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통이란 소통이 안 되면 사람과의 문제가 생기고 사회와 공동체가 단단히 유지되기가 어렵습니다. 소통의 의미는 막히지 아니하고 잘 통하는 것으로 나의 생각과 마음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하여 잘 통하게 해야 합니다. 사람의 몸에는 피가 있는데 피가 통하지 않으면서 몸에 이상이 생기고 아프고 병이 생깁니다.
이지훈은 혼창통에서 소통은 통이라고 하면서 통은 큰 뜻을 공유하는 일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소통은 문자 그대로 서로 통하는 것이고 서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소통의 힘, 그거야말로 가장 중요한데 이 중에서도 세 번째, 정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 것처럼 정서로 항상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세종대왕도 그 신하들의 말이 자신의 생각과 같든 틀리든 간에 경청하면서 좋은 의견이 나오면 즉시 칭찬하였습니다. 성경에서 배우는 소통은 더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큰아버지와 조카 사이입니다. 아까 말했던 루타는 전혀 다른 사람, 이 사람은 남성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권한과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는 먼저 조카 롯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롯의 의견을 물어보고 롯에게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바로 이러한 소통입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의존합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조용히 기다리는 시간들을 가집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소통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과정을 경험했기 때문에 사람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배운 대로 시행하고자 했습니다. 서번트 리더의 역량인 소통은 먼저 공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잡아야 하며 소통의 장애물을 제거해야 하며 의사소통의 기술을 배워야 하는데 특히 공식적인 소식에 무감각함으로써 기회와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시월 이십육일 그날 시월 이십육일 날 우리가 야외 소풍을 가기로 했는데 이 소식을 잘 들어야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 진심 어린 시선을 보내야 하고 경청해야 합니다. 자기 성찰하기 위한 워크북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소통 스타일은 어떠합니까? 나는 경청을 잘하고 있습니까? 나의 소통 성장 일지는 쓰고 있나요? 소통 목표를 설정했습니까? 주간마다 체크를 하고 있나요? 나만의 소통 선언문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시로 나는 말로 상처를 주기보다 마음을 어루만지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나는 들으려고 노력하고 말할 땐 진심을 담겠다. 나는 갈등을 피하지 않고 진실하게 소통하겠다. 나의 소통 선언문 한 줄. 나는 계산하지 않고 소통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의 진심으로 사랑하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 덕분에 이렇게 한 교회에서 한 다음 세대로 만나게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항상 우리가 소통하게 하여 주시고 특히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서 우리의 혈관이 막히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처럼 하나님과도 즐겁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시월 이십육일 날 있을 또 있는 바로 그 야외 소풍에도 하나님이 항상 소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